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처참할 정도로 빠졌어요. AI 이 주식은 하반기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앞으로 올해 하반기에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산업이면서 수혜주를 찾으시는 투자자분들께서는 오늘 영상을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하시면은 이 종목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시청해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김용민의 주식 랭킹 채널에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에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이차전지, 폐배터리, AI, 로봇 산업을 정리해서 하나의 리포트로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제 칠월 거래일이 시작이 됐는데 앞으로 올해 십이월까지 나올 수 있는 시장의 주도 산업인 이차전지, AI, 로봇 산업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만 모아놓은 리포트고요. 해당 리포트 안에 여러분들께서 꼭 보셔야 되는 핵심적인 이슈뿐만 아니라 그와 관련된 수혜 종목군들까지 자세하게 정리해 놓았습니다. 이십 페이지 정도 되는 분량이기 때문에 시청자분들께서 간편하게 읽을 수 있는 분량이고요. 이 내용을 통해서 하반기 투자를 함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만들었으니까 꼭 다운로드 받으셔서 투자에 도움을 조금이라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해당 리포트를 다운로드 받는 방법을 말씀드려야 되는데, 해당 리포트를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은 그 방법 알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오늘의 본 내용으로 넘어가서 여러분들이 지금 AI 관련된 종목을 보기 전에 왜 AI 관련주들을 지금 봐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시장의 흐름이 어떤지에 대해서 먼저 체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애플이 시가총액 삼조 달러를 종가 기준에서 처음으로 돌파를 했죠. 애플이 사상 처음으로 시가총액 삼조 달러를 돌파를 합니다. 이천칠십육 년 사월에 애플이 창립된 지 사십칠 년 만이고요. 아이폰이 처음 공개된 이천칠 년 일월 이후로 십육 년 만에 이 시가총액 삼조 달러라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삼조 달러에 대한 시장 가치는 전 세계에서 국가별 국내 총생산량, 그러니까 지디피 기준에서 칠 위 수준으로 되어 있고요. 미국에서만 집을 구백만 채 살 수 있는 규모입니다. 엄청난 규모입니다.
지난 유월에 처음 공개된 비전 프로가 아이폰을 이어서 차세대 기기로 주목을 받았고요. 이 년 이내에 애플의 시가총액이 사조 달러에 이를 것으로 현재 시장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내용만 본다고 했을 때 지금 비전 프로 가격이 너무 비싸고 여기에 대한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아무리 높다고 하더라도 사조 달러가 말이 되냐, 지금 삼조 달러도 너무 과한 거 아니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게 애플에 대한 가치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에 애플의 분기별 매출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는 예측이고요. 실제로 왼쪽에 있는 거는 매출입니다. 자, 보면은 이천십삼 년도 <clears throat> 이천십삼 년 뭐 삼 분기, 사 분기부터 해서 이천이십삼 년도 것까지 갖고 왔습니다. 밑에는, 위에는 예상이지만 결과적으로 여기 보면은 삼백육십억 달러, 이천십삼 년도에는 매출이 삼백육십억 달러 수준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도에는 사백억 달러대, 이천십오 년도 때 엄청나게 급증을 하면서 칠백억 달러대까지 올라가는데 보시면은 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오백억, 육백억, 칠백억 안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중간중간에 뭐 구백억, 천백억 넘어가는 경우는 있지만 사실 일정 수준을 벗어나지 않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본격적인 성장이 나온 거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팔백억 달러, 구백억 달러, 천억 달러를 꾸준하게 넘어서면서 이 구간부터 본격적인 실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는 아무리 애플이 영업이익률이 높다고 하더라도 매출액의 성장폭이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기업의 성장이 힘든 거 아니냐라는 평가가 나왔지만 지금부터는 애플에 대한 평가가 바뀌고 있습니다. 사실 애플이 지난번부터 애플카에 뛰어들겠다라고 말했던 것도 지금 매출이 오백억 달러, 육백억 달러, 분기별로 오백억, 육백억 달러를 크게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즉 성장 동력이 없었고 신성장 동력이 필요했기 때문에 애플카든 자율주행이든 어떠한 사업으로든 매출에 대한 캐파를 늘릴 필요가 있었던 거죠. 근데 지금은 매출에 대한 캐파가 늘어났습니다. 대표적으로 매출에 대한 캐파가 늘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서비스 매출이 너무나도 크게 늘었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 애플 하면은 일반적으로 제조업의 정점으로 평가를 받죠. 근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서비스 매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날로 커지면서 전체 매출의 이십이 퍼센트 수준까지 성장합니다. 기존엔 한 오 퍼센트 수준이었거든요. 근데 애플이 아이폰, 맥, 애플워치 등 활성화된 애플 기기가 이십억 대에 달하며 탄탄한 기기 소비층이 서비스 매출을 견인하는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 구조고요. 지금 애플에서 서비스 매출이 나오는 게 지금 칠천팔백일억, 아, 칠백팔십일억 칠천만 달러거든요. 한화로 한 백조인데 이 매-, 서비스 매출이 나이키, 인텔, 넷플릭스의 매출을 뛰어넘는 수준입니다. 핸드폰을 판매하는 제조업에 대한 판매 매출이 아니라 서비스 매출만으로도 나이키, 인텔, 넷플릭스를 뛰어넘기 때문에 이 capa가 앞으로 계속적으로 커질 것으로 현재 시장은 판단하고 있죠. 비전 프로와 같은 새로운 하드웨어가 추가가 되면서 서비스 산업이 연간 매출이 천억 달러를 돌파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이야 갤럭시에 대한 여러 가지에 대한 긍정적인 것들도 나오고 있지만 아이폰만큼 이 소비에 대한 충성도가 높은 그러한 상품들이 거의 없죠. 특히나 아이폰, 맥, 애플워치를 전부 다 엮어서 여기 뭐 아이패드도 포함이 되겠죠. 이러한 활성화된 애플 기기들이 앞으로도 서비스 산업을, 서비스에 대한 매출을 계속적으로 증가시킬 것으로 시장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서비스 매출을 이야기하니까 아니 애플은 근데 왜 지금 에이아이 열풍인데 에이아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냐? 에이아이의 A자도 꺼내지 마라. 애플은 왜 에이아이를 감추려고 하는가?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애플 이번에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에이아이라는 용어 대신에 머신러닝이라는 말을 연이어서 사용을 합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운영체제부터 기기, 반도체까지 포함해서 토탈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죠. 클라우드에서 운영되는 생성형 에이아이보다는 생활 속에 에이아이를 만들려는 게 아니냐라고 현재 시장은 추정을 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이 에이아이를 에이아이라고 부르지 않고 머신러닝이라고 말하는 게 아닌가라고 현재 합리적으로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애플의 소프트웨어 책임자인 페더리기는 에어팟 프로 투의 작동 모드가 noise canceling 그리고 주변음 허용 외에도 적응형 오디오 기능을 도입하겠다라고 발표를 합니다. 이게 정확히 말하면 뭐냐? 제가 에어팟을 끼고 노래를 듣고 있습니다. 노래를 들으면서 커피를 주문하려고 해요. 커피를 주문하려고 하면은 노래 소리는 들리고 혹은 노래 소리를 내가 듣고 있지 않고 그냥 noise cancelling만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직원과 대화를 하면은 직원 목소리만 들리는 겁니다. 그리고 직원 목소리를 제외한 나머지 소음들은 전부 다 noise cancelling을 하는 거죠. 특, 특정한 어떠한 부분에서만 적응형으로 오디오를 듣는 기술을 말을 하는 거고요. 이러한 기술 자체가 에이아이의 지원 없이는 불가능한 기술입니다.
왜냐면은 여기에 맞춰서 딥러닝을 하고 여러 가지에 대해서 해야 되는데 이거를 머신러닝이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사실상 에이아이 기술이다라고 보는 게 맞다라는 게 현재 시장의 판단이고요. 이런 식으로 기업들이 특히나 전 세계 시가총액 일 위인 애플도 에이아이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진 않지만 사실상 에이아이 기술을 상당히 집중해서 투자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러한 투자 자체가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의 성장 동력이 되면서 반도체 관련된 산업들도 강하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엔비디아가 기업용 클라우드 서비스를 추가적으로 성장시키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엔비디아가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에이아이 클라우드 서비스 성장이 전망이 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은 엔비디아가 올해 공개한 디지엑스 클라우드 서비스는 엔비디아 지피유로 무장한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컴퓨팅 연산 능력을 빌려 활용하는 서비스를 말하는 거고요. 정확히 말하자면은 엔비디아 고객사들이 굳이 슈퍼컴퓨팅을 만들 필요는 없이 엔비디아의 컴퓨팅을 이용해서 자사들의 대규모 언어 모델을 개발하는 그러한 기능을 말을 한 겁니다. 쉽게 말해서 기업 정보 유출 우려에 따른 자체 개발을 하려는 기업들 입장에서는 엔비디아의 이러한 슈퍼컴퓨팅을 이용하는 것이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엔비디아에 대한 성장도 긍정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 프라이빗한 에이아이 시장이 상당히 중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그렇고 뭐 테슬라도 그렇고 대다수의 월가에서도 그렇고 기업들이 에이아이에 대한 성능이 좋은 것도 알겠고 이를 이용했을 때 업무 효율이 좋은 것도 알겠는데 안보로 인해서 에이아이를 활용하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그런데 이러한 프라이빗한 에이아이에 대한 시장이 점차적으로 커진다는 것을 보면은 결국에는 에이아이에 대한 적용은 될 거고 이러한 private 에이아이 시장에 투자하는 기업들은 돈을 벌 것으로 현재 시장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보안 쪽이겠죠. 그 보안과 관련된 내용들이 결과적으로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실질적으로 챗지피티나 구글 바드처럼 누구나 접속해서 이용할 수 있는 퍼블릭 서비스 다음으로는 이제는 기업 대상 프라이빗 서비스 확장이 기대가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최근에 기업용 생성 에이아이 서비스를 퍼블릭 프리뷰 형태로 출시를 했고요. 오는 팔월에 이번에 네이버의 하이퍼클로바 X도 사람들 모두가 쓸 수 있는 범용 서비스보다도 돈을 벌 수 있는 기업용 에이아이 구축에 초점을 맞추고 있죠. 그리고 에이아이 한국의 네이버의 하이퍼클로바 X가 아니더라도 카카오와 케이티도 방금 말씀드렸던 기업용 에이아이 구축에 초점을 두고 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하이퍼클로바 X가 팔월 이십사일 날 출시를 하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두 달도 채 남지 않았는데 네이버는 금융, 교육, 커머스, 법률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특화된 하이퍼클로바 X를 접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발굴할 예정이고요. 기업과 정부 고객에게는 하이퍼클로바 X를 구축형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기밀이나 민감한 정보를 포함한 데이터가 외부 노출되는 것을 꺼리는 고객만을 위한 서비스고요. 방금 말씀드리는 이러한 서비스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엔비디아에 대한 서비스나 아니면은 최근에 이슈가 됐던 아마존에 대한 웹 서비스와 비슷한 맥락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빅테크 기업들이 바라보고 있는 게 에이아이를 활용한 사업화가 본격적으로 가능해짐에 따라서 에이아이 산업에 투자하는 기업의 증가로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는 증가하고 있고요. 그에 따른 우리는 에이아이 반도체 기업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정도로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엔비디아가 제가 중심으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결과적으로는 에이아이 산업에 대해서 우리나라 국내 에이아이 관련주들도 당연히 움직일 수 있습니다. 실적도 당연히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보다도 실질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이차전지 전기차 산업이 확장하면서 국내에 양극재 관련주들이 강하게 움직인 것처럼 에이아이 산업 성장에 따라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강하게 움직이게 될 텐데 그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의 대표적인 수혜주는 엔비디아고요. 그러한 엔비디아가 어떤 식으로 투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에 엔비디아가 지난 이월 창업한 이 년차 에이아이 스타, 스타트업 옴니엠엘 인수한 사실이 뒤늦게 공개가 됩니다. 오늘 공개된 뉴스고요. 에이아이를 서버가 아닌 개별 장치에 작동하도록 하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옴니엠엘을 인수를 했고요. 실제 인수 가격에 대해서는 비공개를 했습니다. 얘네가 이걸 왜 인수했냐? 우리가 알고 있는 초거대 에이아이들 있죠. 뭐 챗지피티부터 해서 바드부터 해서 수많은 기업들은 결국에는 데이터 센터에서 구동을 하고 거기서 나온 도출된 가격 값을 노트북, 피씨, 스마트폰과 같은 기기를 인터넷을 통해서 에이아이가 출력한 결과를 전송하는 방식입니다. 즉 우리가 노트북이나 피씨나 스마트폰에서 자체적으로 계산을 돌리는 게 아니라 이미 계산이 나온 것을 노트북, 피씨, 스마트폰으로 출력을 해서 거기에 따른 결과값이 화면에 나오는 거죠. 근데 지금 엔비디아가 이러한 에이아이 소형화에 투자한 이유는 뭐예요? 결국에는 인터넷 연결이 어려운 뭐 로봇이나 자동차나 드론과 같은 이러한 인터넷 연결이 어려운 환경에서도 에이아이 구동을 위한 투자가 가능하도록 반도체 산업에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 대표적인 기업이 방금 말씀드렸던 옴니엠엘이라는 기업입니다. 즉 어떠한 상황 속에서 인터넷이 연결되지 않아도 에이아이가 구동될 수 있도록 기술 개발을 현재 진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이 나올 것으로 봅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반도체들이 계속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앞으로 반도체 업황도 개선될 것으로 보이는데 현재 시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새로운 반도체까지 지속적으로 개발됨에 따라서 반도체 회복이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지난달에 무역 수지가 십육 개월 만에 흑자로 돌아서고 수출 금액 감소율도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하반기 수출 반등에 대한 조짐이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최대 수출 품목이 지금 뭐예요? 반도체죠. 지금 자동차 산업이 엄청나게 수출 품목 중에서 가장 최우선으로 떠오르고 있긴 하지만 한국의 수출 품목 하면은 반도체가 대표적입니다. 그러한 반도체 산업이 바닥 다지기에 들어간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본격 반도체 산업에 대한 상승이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미래 산업의 선두 에이아이의 반도체 중요가 점차 중요해짐에 따라서 국내 반도체 산업 속 수혜주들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꼭 주목하셔야 되는 종목을 두 개 준비해 왔습니다. 지금부터 그 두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크래프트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지금 반도체 관련된 종목을 본다고 했을 때 엔비디아와 관련된 기업을 빼먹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아이크래프트는 엔비디아의 장비를 수입해 납품하고 설치하고 유지보수 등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이고요. 엔비디아에 대한 장비들이 늘어나면 늘어남에 따라서 아이크래프트에 대한 실적도 긍정적으로 나올 것이다 라는 판단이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크래프트는 최근에 비엔아이씨와 엔비디아 에이백, 디지엑스 슈퍼 피오디 두 세트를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 인프라 공급 확장에 따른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종목이 바로 아이크래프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종목은 테스입니다. 테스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반도체 전공정 기업이고요. 반도체 전공정 중에서도 압도적인 실적을 기-, 어, 보여주는 그러한 기업입니다. 반도체 소재 생산에, 소자 생산에 필요한 전공정 장비 제조가 주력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반도체 전공정 중에 박막 형성을 위해 사용되는 증착 장비와 건식 식각 장비를 생산해서 국내 반도체 소자 업체에 공급하는 그러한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네가 현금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차입금 없이 잉여 현금 흐름이 천억 원 수준으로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 사업, 장비 사업 확장에 따른 수혜가 예상이 됩니다. 우리나라가 시스템 반도체 점유율은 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시장 점유율은 육십 퍼센트가 되죠. 하지만 전체 반도체 시장에서 메모리 반도체보다 시스템 반도체 시장이 두 배에서 세 배 정도가 더 큽니다. 압도적으로 큰 시장에 대한 점유율이 낮기 때문에 이거 시스템 반도체 시장에 뛰어들어서 capa를 갖고 와야 된다라고 판단한 테스가 시스템 반도체용으로 본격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에 따른 수혜가 엄청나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오늘 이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산업의 흐름과 수혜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 나는 에이아이 산업 흐름 중요한 거 알겠고 아이크래프트, 테스 중요한 거 알겠는데 이거 말고 방금 말했던 하반기 시장을 주도할 에이아이, 로봇, 이차 전지에 대한 총정리 리포트 이거 다운받고 싶다. 어떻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을 검색하게 되면은 어플리케이션 설치 버튼이 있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 설치고요. 어플리케이션 설치 후에 어플리케이션 이용할 수 있는데 또 이거 전화번호 적어야 되는 거 아니냐. 공일공 땡땡땡땡땡땡땡땡에 전화번호 적고 이거 또 개인정보 유출되고 이런 문제 있는 거 아니냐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를 적는 란을 제가 없애버렸습니다. 여러분들 간단하게 개인인증 이후에 로그인이 가능하고요. 전화번호 적는 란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개인정보 유출, 전화번호 유출되실 걱정 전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렇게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후에 어플리케이션 로그인하게 되시면은 보이시는 바와 같이 컨텐츠들이 나옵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급등 추천주 클릭해 주시고요. 예, 공지사항 세 번째에 있는 이차전지 에이아이 로봇 섹터 총정리 클릭하시면은 하단부에 김용민 대표의 이천이십삼 년도 시장주도 미래산업 피디에프 파일을 백 퍼센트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업로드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평생 영구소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이 밖에도 여러분들께서 즐기실 수 있는 컨텐츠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가 직접 종목을 선별해서 업로드 해드리는 종목 추천주, 두 번째로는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 삼십 분 전에 오늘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뉴스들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리는 급등 장전 뉴스가 있고요. 이 밖에도 매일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강한 급등주들, 왜 급등 나는지, 관련된 종목은 뭐가 있고 우리 종목군들 중에서 내가 뭘 유심히 봐야 되는지, 이슈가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리는 급등주 분석까지 여기에 있는 모든 컨텐츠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 이후에 이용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꼭 다운로드 받으시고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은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